자, 동쪽의 꼬마신령 트루엔딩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잠깐만, 건우야. 이제 정말 마지막이네. 그래. 너랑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 그러게, 난 네가 나에 대해서 싫어하는 줄 아는데 말이지. 노력하지 않는 애들은 좋게 보지 않으니까. 하지만 이번 일로 널 다시 보게 됐어. <laughs> 칭찬이냐? 뭐, 네 맘대로 생각해보든가. 끝까지 밉상인 녀석이네. 하지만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어. <laughs> 이거는 엔딩 갈리는 거 아니지? 아닐 거야. 나 역시 그렇게 생각해봅시다. 나 역시 네가 있어서 사건의 진실을 알 수 있었다고. 역시 그렇게 나오는구나. 너희들 아직 꼬마 신령이라는 범인 남아있는데 정신 차려. 미안. 범인은 바로 뭐지? 자, 처음 문제가 뭐였죠? 처음 문제가 미진이죠? 범인은 미진이. 구미진. 너희와 한패였다. 달에는 죽지 않았다. 신하의 죽음. 신하가 자기 자신을 찔렀다. 미진 손수건에 묻은 독이다. 달에. 검사진 달에. 등 쪽의 상처.
미즈나. 15명 정도 죽인 것 같은데? 너 설마 시체는 어디서 나왔을까? 이게 여기서 잠시만요. 일단은 옛날 엔딩 다 봤으니까 다 넘기고, 지금 우리가 보려는 거는 그거예요. 그 잃어버린 영우의 기억 속, 아, 영우래. 이 강희의 기억 속을 보는 거기 때문에 앞에는 별거 없습니다. 과거 얘기 나오죠? 아, 과거 너무 길다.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안 본 게 나왔죠? 안 본 게 나오겠죠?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난 전혀 모르겠다고. 7년 전에 언덕으로 왔었어도, 3년 전 너가 나의 이름만 불러줬어도 이런 비극은 생기지 않았어. 틀려. 뭐가 틀리단 거야? 7년 전 건우는 언덕에 가려고 했어. 7년 전 건우가 나타나지 않은 것도, 3년 전에 널 기억하지 못한 것도 그럴 수밖에 없어. 건우는 기억상실증이니까.
기억상실증이요? 기억상실증이요? 아니, 난 뭔가 했네. 아, 기억상실증이었어? 그냥 단순한? 기억상실증? 뭔 소리야? 내가 기억상실증이라니. 미안, 건우야. 난 숨기고 있었어. 너랑 소꿉친구였다는 것도, 너가 기억상실증 걸린 게 나 때문이란 것도. 뭐? 건우 너와는 어릴 적부터 함께 지냈어. 너를 좋아하는 감정이 있었지만 그런 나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았어. 그래도 언젠간이란 이러면서 기다려왔어. 7년 전 미진이가 나타났고 모든 게 시작됐어. 넌 갑자기 우리 집에 찾아와서 천진난만한 얼굴로 좋아하는 애가 생겼다고 했어. 난 그때 가슴이 무너진 줄 알았어. 몰래 널 따라가 보니까 언덕에 함께 있는 미진이를 만났어. 너무나도 신나 보이는 모습에 난 질투라는 걸 처음 느껴봤어. 그때만큼 너희들 모습이 너무나 어울렸거든. 난 그저 뒤에 있는 그런 너희 지켜보는 것밖에 할 수 없었어. 그리고 미진이가 서울에 떠났는데 넌 나에게 미진이와 약속이 있다며 언덕으로 가려고 했어. 왜였을까? 어렴풋이 건우 너가 하려던 말의 의미를 알 수 있었어. 난 너에게 가지 말라고 울부짖었지만 안 돼, 가지마. 나 걔 싫단 말이야.
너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며칠 전부터 화도 안 내고 놀려고 하지도 않고. 너가 그 까만 옷이랑 어울리니까 그렇지. 어쩔 수 없어, 난 좋은데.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나한테는 그런 소리 해준 적 없어. 부탁이니까 안 가면 안 돼? 미안.
미진이가 오늘 이 섬을 떠난대. 브금이 너무 크네요. 좀 줄이겠습니다. 이 브금 때문에 게임 소리가 줄어들어 있었구나.
난 갈 거야. 건우 빠가루!
어? 가영아!
이누야샤! 아, 이런 일이었구나. 그때 자동차가 사고 난 건 건우였어. 날 밀쳐내고 건우가 대신. 그 이후 사건 이후 건우는 기억상실증에 걸렸어. 마치 다시 시작하고 싶다는 것처럼. 나에 대한 기억, 그리고 미진아, 너에 대한 거짓말. 거짓말. 내가 그런 거짓말 속일 것 같아? 내가 분명 자동차 사고가 난 건 맞지만 기억상실증이라니. 난 어릴 때 기억이 있어. 어? 초등학생 시절 기억이. 왜 난 눈치 못 채고 있었던 거지? 어릴 적 기억이 나지 않고 있다는 게 널 잊은 게 아니라고? 그래, 미진이 널 몰라본 건 그런 이유 때문이야. 나도 건우의 기억에서 잊어버렸어. 하지만 나 때문에 그렇게 된 거니까. 난 건우 주변에 있을 자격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난 건우한테 알리지 않았던 거야. 건우를 볼 때마다 죄를 지은 것 같았고. 그래서 미안해. 너가 그 정도로 상처를 입었을 줄 몰랐어. 그래서 날 처음 봤을 때, 다시 건우에게 나타난 너를 봤을 때 너무 초조해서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으면서도 정말 미안해. 뭐야 이게. 그런 일이 있었구나. 나 혼자 착각해서 피해망상에 빠져 극단적 생각을 했네. 모든 걸 건우 탓으로 돌리고 증오하면서. <laughs> 미진아? 나의 3년은 뭐였을까? 미안해. 미안해. 모두에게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해버렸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자수하고 참회하면서 살아. 너가 다른 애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그것뿐이니까. 참회라. 나 성기사 안 하는데. 더 간단한 방법이 있잖아. 너 설마. 애초에 난 동쪽의 꼬마신령 의식을 시작할 때 죽기로 마음먹었거든. 동쪽의 꼬마신령 의식을 치를 대가는 나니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럴 순 없어!
예, 친구를 무참히 죽인 날 동정하는 거야?
아무리 네가 그런 짓을 했다고 해도 친구가 죽는 건 볼 수 없어.
건우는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네. 변한 건 나뿐이었어. 정말로 모두에게 하지 못할 일을 해버렸네. 말리지 말아줘.
제발 그만둬.
이미 늦었어. 지금 당장 사라지지 않으면 이 아이가 널 모두 죽일 거야. 동쪽의 꼬마신령 의식은 끝났는데 남은 배우들은 퇴장해줘.
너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됐어. 그걸 놓치고 나니까. 도망치지 않으면 꼬마 신령이 널 죽일 거야. 어서 가.
정말 바보야. 미진아. 언덕에서 해주고 싶다는 말, 난 기억해줄 순 없지만 아마 그 당시 나였다면 이렇게 대답했을 거야. 네가 너무 좋아. 내년에도 반드시 만나자.
<laughs> 내게 가장 듣고 싶던 말이었어. 고마워. 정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3년 전 저 녀석의 말이 본심이 아니었단 걸 알았잖아. 그래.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화가 나. 지금와 생각해보면 너무 엄청난 짓을 저질렀거든. 모든 것 진실을 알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못난 언니를 도와줘서 고마워. 부탁이야. 막을 내릴 수 있게 해줘. 언니를 항상 좋아했는데 정말 밉다. 건우야, 나도 널 좋아해.
XX섬에서 발생한 대량살인 사건. 어제 오후 12시 XX섬 국교서에서 화재가 발생. 화재가 난 국교서에서 9구의 시신이 발견되었으며 생존자 3명이 가까스로 국교사에 탈출하여 XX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시신들은 모두 XX학교 재학 중인 학생들로 밝혀졌으며 그중 한 명은 몇 주 전 행방불명되었던 여학생으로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생존자는 모두 동일한 학교의 학생인 장건호, 나유장, 신가영 총 3명입니다. 현재 화재의 원인은 방화인 것으로 밝혀졌으며 사망 인원들은 전부 화재로 인한 사인이 아닌 약물 중독 및 도검류로 인해서 사망하였습니다. 생존자들의 말에 의하면 해당 사건의 범인은 구미진으로 밝혀졌으며 국교사 정문 앞에서 칼에 찔려 사망했습니다. 또한 범인 구미진 대기업 XX공업 사장의 딸로 밝혀지면서 더욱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생존자 증언에 따르면 범인은 신원 불명의 한 소녀가 공범인 것으로 밝혀졌고 당시 함께였던 구미진을 찌르고 도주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경찰 측에서는 대규모로 수색 작업을 펼치고 있으며 아직까지 대량 학살 사건의 용의자를 검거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기자들이 찾아와 나에게 실수 없이 인터뷰를 요청해왔지만 나는 대답할 수 없었다. 원인이 나였다는 사실에. 그리고 미진이가 이렇게까지 미쳐버리게 된 것을. 비록 기억상실증 때문이지만 그 당시 미진이에게 매몰차게 대하던 철없는 날 용서할 수가 없었다. 조금 다정하게 얘기를 했다면, 천천히 오해를 풀었다면 이렇게까지 미쳐버리지 않았을지는 모른다.
응? 이 사건에 이 시간에 누가 들어온 거지? 외부인이 들어올 수 없을 텐데.
쉿. 소리 지르면 죽여버릴 거야.
그 목소리 꼬마신령?
이제 꼬마신령 아니야. 거슬리는 동무기랑 말뚝을 떼버리니까 얼마나 시원한데. 내 모습에 반한 걸까나? <laughs>
장난 됐다. 미진이 복수하러 온 거야? 옆방의 유정이나 가영이에게 무슨 짓을 한 건 아니겠지?
설마. 그럴 생각이었다면 도망치던 때 그때 죽였겠지.
그럼 못하러 온 거야. 넌 지금 수배 중이야.
내 걱정하지 마. 늘어터진 애들한테 안 잡히니까. 뭐 그냥 헤어지기 전에 왔을 뿐이야. <laughs> 넌 명탐정이잖아. 추리해보라고. 그때 미진이 언니는 정말 슬프게 울고 있었어. 나도 어떻게 해줄지 못할 만큼. 그렇게 점점 이상해져 갔지. 언니를 너무 좋아해서 시키는 대로 다 해준 내 잘못이 크지만 어쨌든 마지막에 언니에게 해준 말 진심이었어?
당연하지.
역시 넌 좋은 애였구나. 언니는 항상 널 중요한다고 하면서 마음 한구석에서는 널 좋아하는 마음이 항상 있었어. 언니는 너 자신을 기억해줬으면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걸 수도 몰라. 마지막으로 이 말 전해주고 싶어. 가볼게. 이제 우리가 만날 일은 없을 거야. 너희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는 마음에 두고 살라고.
이봐, 꼬마신령. 또 보자.
<laughs> 제정신 아니야. 뭐 생각은 해볼게. 정말로 안녕.
그날 이후로 더 이상 꼬마신령을 볼 수 없었다. 꼬마신령 전설을 이용한 범죄가 일어나자 그때 일을 가끔씩 떠올리곤 한다. 서로의 착각과 오해가 불러일으킨 비극. 우리들로 인해서 희생된 친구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제발!
싫어.
하, 진짜 똥꼬집이네?
절대 안 돼.
와, 진짜.
흥이다.
야, 신가영! 하루 정도는 봐줘. 혼자만 시간을 갖고 싶단 말이야.
그래? 7년 동안 모른 척 외면하고 이자까지 아올라라. 7년 동안 외면하고 있던 거를 이자까지 쳐서 갚아달라고 한 건 어디 사는 누구더라?
아니, 그건 내가 말했는데.
절대 안 놓쳐. 내가 모른 척 했던 게 바보 같아. 더 이상 말 못해. 여자한테서 이런 거 시키지 마.
뭐라는 거야? 그런 의미로 내일 만나는 거 취소하자.
안 돼.
원점으로 돌아간 거냐.
트루엔딩 밝혀진 진실! 진짜 옛날 게임이지만은 뭐 그렇게 그래서 그림체 뭐 이런 면에서는 살짝 시청자분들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그리고 내용도 살짝은 어떻게 보면은 뻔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뻔한 이야기라도 이렇게 재밌게 잘 꾸려나갔기 때문에 이런 좋은 작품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뭐야? 도움을 주신 분들 아프리카 TV 저렇게 나온다고? 나도 저런 데 이름 들어가고 싶다. 첫 완성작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첫 작품이 진짜로 퀄리티 좋게 잘 만들었네요. 잘 봤습니다. 좋은 게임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금요일 방송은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아서 금요일 밤에는 이제 또 시청자분들 그렇게 많이 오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유튜브 편집하는 거로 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